아유, 과자도 맛있고 그냥 뭐 좋은 일이라도 있으려나. 아유, 참.
요즘 너무 막대했지? 아주 조금 미안. 오늘 우리 집 비었어. 밥 해줄게, 놀러와. 밥 먹으면서 볼 영화 다운받아오고.
어머, 어머, 이 남자 박력인 거 봐. 집으로 막 들어오래. 웬일이야. 너무 깔끔하다, 진짜. 청불 화끈. 완벽하네. 완벽해.
빨리 와. 맘 바뀌기 전에.
응? 아니, 내가 뭐 그렇게 보고 싶나?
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. 빨리 와.
어휴, 진짜. 어? 이거 와이파이 속도 아주 또라이 아니야! 아, 왜 이렇게 뭐 봐봐. 엄마, 엄마, 엄마. 이거 왜 이래? 미치겠네, 진짜. 왜 이래, 진짜. 이거 와이파이 있다. 개똥 같은? 뭐야, 잠깐만. 이 건물은 아니다. 생또라이? 뭐야? 뭐지, 이 익숙한 느낌은? 아이씨, 안 되겠다. 휴대폰으로 테더링 좀 하시고. 된다. 나 지금 가는 중. 아직 집 비었죠?
잠깐만. 오지 마.
뭐해? 뭐 삐졌어? 아이, 나 금방 간다니까요. 나 다 됐어요. 가고 있어. 띵동, 띵동. 진우 씨.
야, 엄마 왔어. 그냥 가.
저 뜨거운 말씀, 좋은 말씀 전하러 와. 아우, 이 동네 무섭다, 야. 조심해.
저런 애들은 그냥 뒤지게 패야 돼.
아유, 안 될 놈은 안 된다. 아유, 이 개똥 같은.
나래야, 빠른 속도가 필요할 땐 기가 와이파이.